이렇게 시멘트 바닥에 긁히거나 이러지 않으면 한 일, 이 년 신어도 일 년 신으면.
신발끈 땡기는데 이게 같이 뛰어 올라가는데 이게 단단하나?
그렇게, 그렇게 약한 재질로 만들지 않았거든요.
신발끈 잘 땡겨야겠다.
아, 진짜 몸싸움도 좋아지고.
깜짝이야. 아, 아, 이거 쿠션이 되게 많이 느껴진다. 처음엔 몰랐는데 금방 쿠션이 티가 나네. 애초에 무성한 신발이고.
아, 근데 진짜 그분들이 저바지, 발목을 저바지 신으면 좀 대단하다.
이것도 아예 없는데 여기가 있는 게 별 의미 자체가 없는
어, 나 그거 신어봤어. 그거 신어봤는데
거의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이게 위에 올라와 있는 것 자체가.
딱히 이렇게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거기 발목이 있어갖고 봤는데
아니 가볍더라고. 그래서 가, 가서 산 거지 뭐. 그리고 요게 좁은 거. 아니 넓은 게 신어봤는데. 아,
그거하고 요거하고 세 개 이렇게 마지막 거 고민하다가 요거, 요거는 또 하나 있어요.
한참 신어봤네 이 신발 저 신발.
결국은 아 이게 그냥 핏이 딱 바, 발에 딱 맞는 핏이 쿠션도 일부러 맨날 쿠션이라고.
그게 가장 최신 버전이야?
아니야, 아니야. 십구야, 십구. 전번, 전번, 전전 버전이야. 지금 이십일까지 나왔네. 십구야, 십구.
야, 그래도 거의 신발 정도네. 하긴 조던만 하겠나, 씨.
조던만은 뭐야? 조던 지금 삼십칠 까지 나왔네.
하긴 르브론도 벌써 몇 년째 나와? 이십이?
이십, 거의 이십육 년 들어가지. 글쎄요. 십팔 년 차인가?
아, 그 새끼 진짜 괴물이야. 엄청 잘해.
아까 땅에서 주웠는데.
땅에서 주웠다고?
아니, 여기 바닥.
아빠 거 아니야?
아빠 건 아니야.
이거 백금인데?
이거
응. 여기 애들 거겠지 뭐.
아니면 저기, 저기, 저 카메라 위에 올려놔라.
어, 그래. 세령이가 주웠으니까 누가 여기다가 세령아 아빠한테 얘기해. 여기 목걸이 있다고. 아, 근데 콤보 신발은 이제 다 됐어.
아, 품고 근데 벌써 다 됐어, 그게?
오래됐지? 그 신발 처음 신었잖아.
한 삼, 사 년 안 되겠나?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산 거 같은데.
그렇게 오래됐나? 나 이거 사기 전에 그 신는 그 르르브 신발 이십 년대 사갖고 신발 신었고 한판 나 이거 삼, 한 삼 년만 먹자 사 년
나도 한 삼, 사 년. 그리고 요 앞에가 벌어져. <laughs> 점점. 씨, 요 앞에가. 그래갖고 신발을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하다가 니 샀다는 얘기 듣고, 나도 그럼 파주나 놀러나 가, 어, 뭐, 여주나 놀러나 가볼까.
사주 아니고 여주 이 새끼야. 자꾸 사주라고.
아, 존내 멀었다. 근데 진짜 세 시에 가서, 세 시에 출발해서 집에 올 때 열한 시야. 애들,
구경하는 그런 재미 있잖아, 구경하는 재미.
애들 안 간다고 해갖고 와이프랑 둘이 갔다.
와이프 가방 하나 샀잖아.
와이프 옷 샀지.
가방은.
뭐 가방 얘기하는데, 뭐,
가방도 와이프 생각 안 해도 돼.
난 가방 잘 모르겠다.
아, 여자들은 가방 명품백 하나 갖고 싶어 하잖아.
옷 하나 샀고. 야, 근데 가서 진짜 애들 옷 사고 하니까 나는 이제 하나 샀는데 오십이만 원인가.
야, 그렇게 썼네. 우리는 가면 애 셋 하고 와이프가 백만 원씩도 백만 원이지.
어, 나는, 아, 나는 이거 하나 샀는데 애들 옷 사고 사니까 오십이만 원. 야, 진짜.
우리 셋이니까 또 애들 다 커갖고 다 성인 옷 사니까 돈 엄청 깨져.
하긴. 그 진짜 한 번 가면 오, 육십만 원을 그냥 깨지더라고.
근데 그게 오히려 싸게 먹혀. 여기 와갖고 또 나중에 살려면 비싸게.
여기 오프라인, 오프라인 매장 너무 비싸잖아, 사실.
응. 그러니까 그냥 가는 김에 그냥 한 벌 쓰고.
그래갖고 나 저기 간혹가다 애들이랑 저기, 저 뭐나, 저기 옛날 고속버스 터미널 거기 저기 거기 아니면 뭐 둘러볼 데가 없어, 사실.
아, 우리도 거기가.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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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뭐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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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텐.
텐인데 텐, 탑텐, 탑텐.
두 개잖아, 거기.
탑텐하고 에스티 뭔가.
나도 거기 이제 애들 데리고 가고.
어, 우리도 거기가.
거긴 좀 싼데, 아, 일반 오프라인 매장은 너무 비싸, 사실.
가게 안 나와서 가게.
오프라인 매장은 진짜 너무 비싸. 예전에 애 뭐야, 바람막이 하나 사주려고 딱 갔더니 이십몇만 원. 사긴 샀는데 돈 존나 아깝다. <laughs> 스파이더 갔다가. 아, 힘들어. 아, 신발이 오래되니까 이 완전히 딱딱하게 굳고 헐거워지니까 어, 뛰는 게 너무 힘들어. 그냥 가벼운 신발 하는 게 그래도 뛰지 못해. 가벼운 신발 하는 게.
어, 안 가나? 세종이 잘했어.
아유,
오늘 개시했다, 개시했어.
아니, 저번에 또 당했다 이번에 또.
그,
어, 이거 네. 누구 거? 이거 누구 거예요?